안녕하세요, 일레코나TV입니다. 제 채널명에서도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듯이 저는 코나 일렉트릭을 타고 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2019년 7월에 출고하여 1년 3개월 동안 타고 있죠. 코나 일렉트릭은 요즘 전기차는 물론 국내의 모든 차량을 통틀어 가장 핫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말 그대로 핫한, 뜨거운 불길에 지속적으로 휩싸이는 차량이죠. 자기가 타고 있는 차량이 계속해서 불이 난다는 것만큼 불안한 일은 없습니다. 특히 현재까지 12건의 불이 발생했는데 모두 제각기 다른 상황에서 불이 나면서 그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충전을 안 해도 불이 나고, 충전을 하면서도 불이 나고, 충전이 끝났어도 불이 나고, 달리면서도 불이 나면서 사실 전기차가 불이 날 수 있는 거의 모든 상황에서 불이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코나 일렉트릭을 타면서 화재는 사실 새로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출고한 2019년 7월부터 꾸준히 화재가 발생했었습니다. 2019년 7월 26일 캐나다에서 불이 났을 때만 하더라도 수출 차량이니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강릉에서 불이 나더니 8월에만 2건, 9월에 1건이나 불이 났습니다. 점점 불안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려다가 9월 이후로는 불이 나지 않았고 올해 4월까지도 쭉 이어져 화재에 대한 생각은 잊혀져 갔죠. 그런데 갑자기 2020년 5월 말부터 불이 붙기 시작하더니 10월 4일까지 총 5건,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불이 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화재는 늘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므로 단순히 불이 났다는 것만으로는 내연기관에 없었던 일이 전기차에는 일어났다며 호들갑을 떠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불안감이 커지는 결정적 이유는 첫 화재가 발생한 2018년 5월 19일 이후로 약 2년 5개월이 지났는데 왜 불이 났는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문가를 비롯해 여러 기자들이 마치 수수께끼를 풀듯이 제조사에서도 내놓지 않은 원인에 대해서 추측하고 여기에 직접 차를 몰고 있는 차주까지 가세해 절연 부동액으로 교환한다든지 100% 완충을 하지 않는다든지 하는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관련해서 하루에도 수십 개의 기사와 관련 자료를 읽고 있는 저로서는 이제는 외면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유튜브 댓글을 비롯해 코나 일렉트릭 화재 기사 링크를 카톡으로 보내오는 지인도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코나 일렉트릭을 대하는 제 일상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1층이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빌라에 살고 있는 저는 외부에 노출된 주차장 특성상 차량 윗부분이 건물로 가려지는 자리를 선호했습니다. 그런데 화재가 계속 발생하자 건물 바로 아래에 있는 주차구역에 주차하기가 어느 순간부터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주차했는데 불이 난다면 그대로 건물로 불길이 옮겨 붙을 것이기에 건물과 떨어진 곳에 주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도 차량의 현재 상태를 가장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블루링크 어플을 통해 무사 여부를 확인하기도 하고, 창밖으로 차량이 보이는 카페나 음식점에 갔을 때도 습관적으로 차를 한 번씩 쳐다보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마치 물가에 내놓은 아이를 보듯이 늘 신경이 쓰이고 걱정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문득 예전에 BMW 화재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주차장에 출입을 못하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렇게 계속 화재가 발생하면 곧 코나 일렉트릭도 공공주차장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지만 그때 운전하면서 앞차량이 BMW이면 움직이는 폭탄이라고 웃었던 기억이 있는데 반대의 입장이 돼보니 반성하게 됩니다. 아무튼 저는 이번 화재 사태가 그 누구보다 안타까운 점이 많은 1인입니다. 저는 코나 일렉트릭이라는 전기차를 타기 전에 휘발유, 디젤, LPG 연료를 쓰고 있는 내연기관 차량을 모두 소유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소유 외에도 렌터카 혹은 시승을 통해서 평범하게 삶을 살아가는 일반인보다 몇 배나 많은 차량을 경험해봤습니다. 그 모든 경험을 통틀어서 현재 코나 일렉트릭, 즉 전기차에 가장 만족감이 크고 다시 내연기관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지배적입니다. 특히나 저처럼 일반적인 직장인의 삶이 아닌 남들 일할 때 여유로울 수 있고 남들 쉴 때 일할 수 있는 비교적 자유로운 삶을 살다 보면 충전 시간이 겹치거나 몰리는 상황을 충분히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차의 단점이 많이 상쇄되면서 상대적으로 만족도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여기서 잠깐, 그렇게 전기차가 좋으면 테슬라를 사지 왜 현대자동차 코나 일렉트릭을 샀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우선 결정적으로 제가 차를 계약할 시기에는 테슬라 모델 3가 한국에 출시되지 않은 상태였으며 당시 테슬라의 여론이 지금만큼 좋지도 않은 시기였습니다. 특히나 개인적으로 보증이 끝난 수입차를 사서 각종 고장과 수리비 폭탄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험이 있다 보니 보증기간이 끝나면서부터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수입차보다는 국산차에 정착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컸습니다. 하지만 현 상태에서는 살짝 금가고 습기가 스며든다는 이유로 배터리를 통째로 갈아야 하는 사건들이 속속들이 밝혀지는 상황에서 전기차의 경우에는 국산차와 수입차의 차이가 별로 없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아무튼 출고 시점에서는 만족도가 너무나도 컸기에 코나 일렉트릭 외에도 다른 전기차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고 그 계기로 오늘날의 일레코나TV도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제 주변에 전기차를 타는 사람이 제가 유일하다 보니 전기차 관련해서 늘 많은 질문을 받고 있으며 동승을 통해 전기차에 대한 첫 경험을 해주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타고 있다 보니 수많은 질문과 동승에도 전기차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차량 구매를 고민하는 지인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전기차 유튜브를 운영하는 저는 한 달에 보통 400개에서 500개 정도의 댓글을 읽어보게 됩니다. 그중 꽤 많은 댓글들이 전기차를 왜 샀냐, 시기상조다, 세금 도둑이다, 요금 몇십 원 올랐다고 징징거리냐, 나는 절대 안 산다 등 전기차 관련해서 부정적인 내용들이 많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이나 그런 댓글을 보면서도 저는 저의 선택에 대해서 후회해 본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는데 저도 인간인지라 흔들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꽤 오랜 기간 동안 접속해보지 않았던 중고차 어플에 들어가서 현재 코나 일렉트릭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기도 했습니다. 더 크게는 일레코나라는 유튜브 이름도 바꿔야 하나라는 고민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에 출고된 약 3만 대의 코나 일렉트릭 오너분들이 다수 모여있는 카페나 단체 채팅방의 상황을 쭉 모니터해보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현 상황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구입을 후회하는 여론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화재를 비롯해 배터리 교체와 관련 이슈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그 불안감과 후회는 더욱더 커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사태 관련해서 국민청원글도 생성되고 있고 리콜 신고 건수도 지속적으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늘 기사를 통해 국과수 감식 보고서 내용이 발표가 됐는데요. 차량 하부에 설치된 배터리팩 어셈블리 내부에서 전기적인 원인으로 인해 발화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는 곧 운전자의 잘못이 아닌 제품 자체의 결함이 확실하다는 의견으로 좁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자동차를 비롯해 LG화학 그리고 전기차 보급에 많은 세금을 투입하고 있는 정부는 이 상황에 대해서 쉬쉬하거나 구렁이 담 넘어가듯 어물쩍 넘어가려고 한다면 각 회사의 매출을 비롯해 전기차 보급에 치명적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현대자동차의 경우 아이오닉이라는 전기차 전용 브랜드를 출범시켰고 내년에 전용 플랫폼을 활용한 전기차들을 쏟아내야 하는 상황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시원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한다면 출시되는 전기차가 전용 플랫폼을 쓰든 SK이노베이션 배터리를 쓰든 불나는 전기차를 파는 기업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배터리 업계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LG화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작년에 대한민국 전기차가 망해가는 이유 영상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를 산 사람은 얼리 어답터들이고 모든 제품의 흥망성쇠는 얼리 어답터들의 만족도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코나 일렉트릭을 타고 있는 약 3만 명의 마음속에서 전기차가 떠나가는 순간 대한민국 전기차 업계는 테슬라의 세상이 되거나 아니면 전기차 보급 속도가 지금보다 더 현저히 느려질 것이라는 상식적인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테슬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테슬라가 많이 팔린다는 것에는 부정적이지는 않지만 전기차 인프라를 보급해야 하는 정부 입장에서 보면 DC 콤보 인프라를 위해 수천억을 투자했는데 슈퍼차저가 더 필요한 시대가 온다면 세금을 낭비했다라는 화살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도 지금 이 글을 쓰는 와중에 현대자동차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마도 코나 일렉트릭 오너분들은 모두 받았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내용을 쭉 읽어보면 현대자동차 고객님께 알려드립니다. 최근 코나 일렉트릭 모델 일부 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고객님께 심려를 끼쳐드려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자동차는 금번 화재 관련 조치 방안에 대해 최종 유효성 검증 후 10월 중 고객 안내문을 통해 자세한 조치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문자가 왔습니다. 현대자동차가 2년 5개월 동안 12번의 화재 끝에 사과 및 향후 조치에 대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로써 제조사로서 최소한의 역할은 했다고 보여지지만 사실 10월 중으로 어떤 조치가 이뤄질지가 더 중요하리라 판단됩니다. 코나 일렉트릭을 타고 있는 몇 안 되는 유튜버로서 향후 어떤 조치가 이뤄지며 그 조치에 대해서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정확하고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팩 결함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코나 일렉트릭을 만드는 현대자동차의 배터리팩을 납품하고 있는 LG화학 역시 결함에 대한 인정 및 사과의 공식 입장도 발빠르게 나와서 자동차 배터리 업계 세계 1위 기업이라는 명성에 먹칠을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레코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